그 다음에 5번은요. 주택 공급 질서 유지가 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가 일단 이거는 딱지 매매 금지인데, 딱지 매매인데 시험에서 두 개의 형태가 나와. 하나는 딱지 매매를 하는 과정에서 위반했을 때 조치. 그리고 그 딱지의 종류가 뭐냐? 두 번째 종류. 그러니까 이 둘 중에 하나가 항상 돌아서 옵니다. 그럼 일단 증서 지위를 공급을, 주택을 공급받을 수 있는 증서나 지위를 매매 양도 알선하거나 광고하거나 요거 팔려고 블로그 올리거나 하면 안 돼요. 그래서 요거 안 되는데 뭐는 가능해요? 상속 저당 가능해서 요게 시험에서 요거는 가능한데 안 된다고 꼬시는 걸 찾아라 할 때 나오니까 그거까지 봐두시고, 그 종류가 대표적인 게 조합원 지위, 주택상환사채, 입주자저축 통장, 철거 예정 증명서, 이주 대책 대상자 확인서인데, 여기에 없는 거를 가끔가다 집어넣으면 어떤 게 주로 들어가냐면 토지상환 채권. 토지상환 채권하고 주택은 아무 상관없는데 어디서 배웠잖아. 그죠? 도시개발 채권, 국민주택 채권, 뭐 이런 거. 이거 아니다. 근데 시험장 가면 주택상환사채랑 얘가 섞여 있으면 이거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서 주택으로 공급받을 수 있는 지위 증서를 매매 양도 알선할 수가 없다. 이 뜻인 거예요. 그거까지. 근데 만약에 위반을 한 거야. 그래서 요거 한번 볼까? 딱지 매매 금지는 어디 있냐면요. 페이지는 시내노트 136페이지에 있는데, 이거 우리 그림 많이 봤던 거죠. 요거야. 자, 만약에 입주자 모집 공고를 하고 난 후에 만약에 A라는 애가 청약 통장에 있어서 넣었는데, 그래서 청약을 넣고 나서 지위를 얘한테 B한테 팔았다는 게 걸렸어. 이게 걸렸어. 그러면 지위는 뭐 돼요? 무효. 지위는 뭐예요? 무효돼. 근데 재수 좋게 안 걸렸어. 그리고 나서 계약하고 나서 걸릴 수도 있죠. 그럼 계약하고 걸리면 계약은 뭐 해버려? 취소해버려. 이거를 위무개취라고 그래요. 위무개취! 지위는 무효, 계약 취소예요. 근데 지위는 취소한다, 계약은 무효다 이렇게 하면 안 돼. 위무개취. 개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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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취를 기억해야 돼. 개취. 개무로 그러면 안 돼. 계약은 무효다 이러면 안 돼. 개무! 이상하잖아. 개취! 이상하잖아. 아니, 괜찮잖아. 개취. 위무개취. 근데 재수 좋게 안 걸렸어. 그러다가 입주하고 나서 걸렸어요. 그러면 입주한 사람한테 돈 주고 다시 사와요. 그래서 그걸 환매한다. 살고 있으면 나가라고 퇴거 명령한다. 벌 받아라. 3년 3천이다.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 해당 벌금인데, 그리고 10년간 청약 못 넣어요. 10년간 입주 자격은 제한이 된다. 그래서 이게 조치인데 봐요. 지위는 뭐 돼? 무효. 계약! 계약은 뭐? 취소. 다시 사오는 거 환매. 나가세요. 퇴거 명령. 입주 자격 몇 년? 10년. 처벌은 3년 3천이다. 그래서 요거를 물어볼지 종류를 물어볼지 조금만 달달해도 된다. 그래서 제가 밑에다가 핵심 지문에다가 도시개발 채권, 토지상환 채권은 요거는 가능합니다. 금지되는 거 아니야.
그리고 입주자 저축증서 주택상환사채에다 저당권 설정하거나 상속받는 것은 교란행위가 아니다. 그래서 요 두 가지가 좀 잘 나온다. 이렇게. 그리고 주택을 공급받을 수 있는 뭐 조합원 지위, 무허가 건물 확인서, 철거 예정 증명서, 건물 철거 확인서, 이주대책 대상자 확인서, 이걸 딱지라고 하고 이걸 양도, 양수, 알선 광고에서는 안 된다가 맞죠? 그리고 이 공급질서 교란 규정에 따라 위반을 했어. 그러면 지위는 뭐 되고요? 무효. 계약은 끝! 취소할 수 있다. 취소해야 돼. 반드시. 취소해야 된다. 그 다음에